우리가 흔히 접하는 성공 스토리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 창업자가 세상을 바꿀 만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 그 아이디어에 올인하며 대학교를 중퇴하거나 회사를 그만두고 역경과 고난을 딛고 일어나 성공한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 반짝 떠오르는 아이디어에 인생을 걸어야지만 성공할 수 있을 것이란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나이키의 창업자 필 나이트의 자서전 슈독을 읽으면서 꼭 이렇게 극단적인 결정이 유일한 방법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키의 성장 스토리를 읽으면서 가장 주목했던 점은 나이키라는 세계적인 스포츠 기업도 회계사였던 필 나이트의 부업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필 나이트는 무작정 신발에 대한 사랑으로 나이키를 창업한 게 아니었습니다. 신발에 열정이 있었지만 무엇보다 그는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면서 부업으로 신발을 팔고 있었습니다. 이 부업에서 수입이 생기고 가능성이 보이자 언제나 자기를 위해 일하는 삶을 살고 싶었던 필 나이트는 회계사를 그만두고 나이키에 올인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기업들이 겪는 위기와 역경을 견뎌내고 나이키가 탄생합니다. 나이키가 이렇게 성공하게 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진정으로 달리기와 신발을 사랑하는 마음. 나에게는 달리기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 나는 사람들이 매일 밖에 나가 몇 마일씩 달리면 세상이 더 좋은 곳이 될 것이라고 믿었다. 나이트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달리기를 종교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고 책 제목 그대로 신발에 미친 슈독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그저 신발 사업이 돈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일을 한 게 아니라 나이키라는 브랜드를 통해 자신들이 사랑하는 달리기가 보편화되는 문화를 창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팔려 했던 것은 단순히 나이키 운동화가 아니라 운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정신이었고, 이러한 사명감이 있었기 때문에 회사의 위기가 찾아오더라도 꾸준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자신에 대한 이해. 오리곤 주립대학교를 졸업하고 스탠퍼드에서 엠비에이를 받은 나이트는 회계사 자격증을 따고 탄탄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남을 위해 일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다고 언제나 생각했습니다. 회계사로서 일을 하면서 밤과 주말에는 자신의 사업을 키워나갔고 입버릇처럼 나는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는 게 아주 싫다. 나는 나 자신의 것을 만들고 싶고 내가 그것을 만들어낸 데 보람을 느끼고 싶고 그렇게 해야만 내 인생이 의미 있게 느껴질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충분히 편안한 삶을 즐길 수 있었던 필 나이트에게 중요한 것은 안정보다는 주체적인 삶이었고 이렇게 자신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었기에 나이키 창업은 선택이 아닌 사명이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Plan B.
성공 신화의 주인공들은 배수진을 치고 실패 가능성을 염두조차 하지 않은 채 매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필 나이트는 현실적으로 나이키의 실패 가능성을 언제나 염두에 두었고 가족들에게는 회사가 망해도 돌아갈 수 있는 회계사 자리가 있다는 말을 되풀이하면서 가족과 자신을 안심시킵니다. 성공 신화에서는 차선책이 없어야만 성공에 가까워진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유펜 와튼의 교수 아담 그랜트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오히려 근심과 걱정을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고 plan B를 세웠을 때 나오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잡스는 아타리에서, 워즈니악은 휴렛 패커드에서 함께 부업으로 만든 컴퓨터는 애플이라는 기업이 되었고 언더아머, 그루폰, 인스타그램, 워비파커 등 수많은 성공적인 기업들이 부업에서부터 시작한 걸 보면 이는 단순한 우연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성공한 창업자들의 삶은 아름다워 보입니다. 우리는 패자보다는 승자에 초점을 맞추고 승자들이 성공을 위해 감내해야 했던 수십 년간의 고통스러운 시간보다는 현재 누리고 있는 멋진 삶에 초점을 맞추기 마련입니다. 비즈니스를 통해 안게 되는 리스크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언제 끝이 보일지 모르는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 내가 지금 시작하려는 이 분야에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 나는 과연 추운 겨울을 이겨낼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인지, 만약에 이 추운 겨울을 견디지 못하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는 차선책이 있는지에 대한 이해와 준비가 병행된 상태에서 결정을 내리는 것도 늦지 않습니다. 보편적인 성공 신화처럼 하나의 꿈에 부풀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무언가에 올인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성공을 향한 유일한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이키의 역사가 쓰여진 슈독에서 필 나이트처럼 부업으로 나의 아이디어를 실험해보면서 가능성이 생기면 그때 모든 열정과 마음을 다해 회사를 키워나가면서 언제나 plan B를 염두에 두고 사업하는 것도 성공을 향한 또 하나의 길이라는 교훈을 줍니다. 나를 위해 일하는 삶의 시작. 허슬인.